우리가 살고 있는 아름다운 지구. 하지만 에너지 사용량이 늘어나면서 에너지원이 고갈되고 지구 온난화와 같은 문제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죠. 에너지 위기를 극복하고 지구를 살리는 가장 빠르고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에너지 절약.
안 쓰는 전기코드 뽑고, 사람 없는 교실 조명은 끄고, 냉장고 문은 자주 열면 안 돼.
아? 그런데 누구세요?
<laughs> 우리가 바로 에너지수호천사단.
에너지수호천사단?
에너지 수호천사단은 에너지 낭비를 막기 위해 만들어졌어. 우리는 에코마일리지에 가입하고 학교와 집에서 에너지 사용량 십 퍼센트 절감을 목표로 활동 중이지.
아하!
자, 우리와 함께 에너지 절약을 실천해 보자고. 학교에서는 이렇게, 집에서는 이렇게. 알겠지?
우와!
놀라지 마. 에너지 수호천사단으로 활동하면 에너지도 절약하고 자원봉사 활동으로도 인정받고 에너지 수호천사단만을 위한 에너지 체험 교육에도 참여할 수 있어. 또 에너지 경진대회에 참가해 상도 받고 우리 집에는 홈 에너지 컨설턴트가 방문해 절약 상담도 해주지. <laughs> 에너지 절약, 에너지 수호천사단이 책임진다고.
에너지 수호천사단이 서울시 에너지 정책 원전 하나 줄이기에 앞장섭니다.